안녕하세요.
저희는 DJ 박주미.
안녕하세요.
배서연입니다.
서연 씨, 저번 라디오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인가요?
맞습니다. 지난 방송부 2기의 영화 추천 코너에 이어 이번에는 3기가 고품격 게스트 초대 방송 언티처블 All About Our Teachers 코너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코너 언티처블은 어떤 코너인지 설명 부탁드려요, 주미 씨.
네, KISBS의 새 라디오 언티처블은 호치민시 한국국제학교 선생님들을 게스트로 모셔서 진행하는 코너예요. 언티처블은 현재 코로나 사태로 언터처블, 만나지 못하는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소통을 위해 코로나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수업 시간 때만 만나 친밀감을 쌓지 못하는, 심적으로 만나지 못하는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교류를 위해 만들어진 코너랍니다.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라디오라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맞아요. 그렇다면 언티처블의 첫 번째 게스트가 너무 궁금해지죠? 첫 번째 게스트는 바로
두구두구두구 츤데레의 대명사, 설미석 부럽지 않은 우리 선생님, 한규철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게스트로 모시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첫 손님으로 불러주셔서 제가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녹화에 앞서 저희가 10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실시하였는데요. 학생들의 답변을 바탕으로 4가지의 코너 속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정말 정말 기대되는데요. 지금 시작합니다.
주미 씨는 탕수육 먹을 때 찍먹이세요, 부먹이세요?
저는 찍먹이에요. 왜냐하면 뭔가 부먹하면 천천히 먹으면서 찍어 먹으면서 먹는 재미를 못 느끼기도 하고 찍먹하면 양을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어서 좋지 않나요? 제 생각엔 서연 씨는 탕수육 찍먹 혹은 부먹에 대해서 싸울 때 반은 붓고 반은 찍어 먹자 할 것 같은 솔로몬 같은 느낌? 근데 갑자기 웬 탕수육이에요?
<laughs> 그 이유는 바로 이번 코너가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선생님이기 때문이죠.
맞아요. 첫 번째 코너 Unpredictable은 학생들이 생각하는 선생님과 실제 선생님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는 코너입니다.
주미 씨, 소개는 이만하고 바로 들어갈까요?
네, 첫 번째는 달콤 푹신 솜사탕님께서 남겨주신 추측입니다. 한규철 선생님은 가끔 온라인 수업을 하다가 현타가 올 것이다.
선생님, 정말 수업 때 참을 수 없이 현실 자각 타임이 올 때가 있나요? 그러니까 사실 온라인 수업을 하면 진짜 벽 보고 중얼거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럴 때처럼 약간 뭐 막막할 때 없으셨나요?
아, 막막할 때요? 있죠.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정말 아까 주미 양이 말했던 대로 어느 순간엔 나 혼자 수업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도 여름방학 때 상당히 고민을 좀 많이 해봤고요.
스피드 있게 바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타코야끼 님이 남겨주신 추측입니다. 선생님은 카레 속 당근을 좋아할 것이다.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선생님, 대답해 주세요. 카레 속 당근 좋아하십니까?
좋아합니다. 기본적으로 채소는 먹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예, 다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양파도 먹으려 하고 있고요. 몸에 좋은 거 먹어야죠.
다음 추측입니다. 앙금, 규철하는 날개 없는 천사님의 추측인데요. 왠지 한규철 선생님은 눈물이 많으실 것 같다. 날개 없는 천사님, 진짜 눈물이 많으신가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좀 좋게 말하면 잔정이 많다고 해야 되나? 정을 잘 못 끊는 스타일이어가지고요. 예, 좀 울컥울컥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자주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예, 좀 웁니다. 눈물을 흘리는 편입니다. 일례로 지난 학기 종업식 때, 예, 울었어요. 학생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예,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선생님에 대해서 그런 사실은 처음 알았네요. 선생님, 소연 씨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저도 몰랐죠. 저는 오히려 눈물이 없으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앙금님의 추측이 맞았네요.
그러네요. 이번 코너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지만 우리에겐
아직 4개의 코너가 남아있죠. 바로 진행해봅시다. 이번 코너는 Unbearable, 참을 수 없는 선생님입니다. 이번 코너는 참을 수 없는 학생들의 주접, 선생님에 대한 학생들의 넘치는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코너인데요.
바로 가시죠. 쌤, 일단 죄송하고요. 이거 닉네임이에요, 쌤.
네.
한규철의 인생 배팅님이 남겨주신 답변인데요.
예.
몇십 년 전에 하늘에서 천사가 하나 사라졌다는데 혹시 선생님?
네.
혹시 선생님이신가요?
너무 과분한 칭찬이, 너무 아부가 심한 거 아닙니까? <laughs> 천사는 아니에요. 악마입니다, 저. 악마고요. <laughs> 악마고요. 제 마음에 안 들면은 좀 매정하게 끊어버리는 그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근데 저한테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잘해주면 잘해주는 거? 그런 점에서 그렇게 생각한 친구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한국에 제가 겪었던 친구들에 비해서는 우리 KIS 학생들이 정말 정도 많고 착하고, 예, 애틋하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이 학교 와가지고 좀 깜짝 놀랐고.
벌써 마지막 주접, 아니 학생들의 사랑이네요. 내 사랑 규철님께서 남겨주신 답변인데요. 아, 선생님한테서 벽이 좀 느껴진다고 하네요. 완벽.
<laughs> 완벽이요. 근데 어쨌든 정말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는 웬만하면 저의 단점 같은 거, 잘못된 점 이런 것들을 안 보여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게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의 예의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걸 감추려고 노력할 뿐이에요, 저는. 네. 칭찬 감사합니다. <laughs> 참, 네.
정말 엄청난 주접들이 많았는데요. 진짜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주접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서 느낄 수 없는, 겪어보지 못했던 경험이다 보니까 그저 감사할 뿐이고, 이 학교에 정말 오래 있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게 돼요. 여러분들의 그런 과분한 사랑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저도 그런 사랑을 앞으로도 계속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한규철 선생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의 아주 농도 깊은 애정을 보았는데요. 주미씨, 다음 코너는 더 진한 사랑이라고요?
맞습니다. 이번 코너 속 코너는 이번 라디오 특별 코너의 메인, 언티처블 만날 수 없는 선생님인데요. 이 코너는 현재 코로나 사태로 만나지 못하는 선생님들께 학생들의 말을 전하는 코너입니다.
저도 비대면 수업으로 만나지 못한 선생님들과 학교가 너무나 그리운데요. 그럼 어떤 메시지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생명공학 지망생님이 써주신 장문의 메시지인데요. 서현 씨 읽어주시겠어요?
항상 저희 가르치시느라 고생이 많으신 규철쌤, 쌤 덕분에 한국사라는 과목의 처음 매력을 느꼈고 여러 과제를 수행할 때 전혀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비록 조별과제 할 때 존을 몇 주에 한 번씩 바꾸어 주셨으면 좋겠지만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의 이상적인 선생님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감사하고 선생님의 수고에 보답할 수 있도록 저 역시 한국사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풀리는 시기이지만 이때가 가장 위험하니만큼 몸조리 잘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맞아요. 선생님께서는 한국사라는 과목을 살리는 명이시죠?
맞아요, 진짜로. 네. 다음 메시지는 선생님의 동반자님의 답변입니다. 선생님이 늘 해주시는 인사가 정말 좋습니다. 밥 안부 물어주실 때마다 되게 정이 가득해서 사랑이 샘솟아요.
맞아요. 가끔은 없으면 속상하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선생님의 말씀이죠. 생명공학 지망생님과 선생님의 동반자님의 답변 어떻게 들으셨나요, 선생님?
그렇게 저의 하나하나에 대해서 감동이라 생각하시니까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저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한 것뿐이거든요. 아침을 못 먹는 친구들이 많고 점심시간은 너무 빠듯하고 해서 오전에는 아침밥 먹었니, 오후에는 점심만 먹었니, 그렇게 그냥 단순하게 얘기한 것뿐인데 그걸 그렇게 <laughs> 좋게 봐주시다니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잘 챙겨주는 사람 아닌데 그냥 말만 그렇게 할 뿐인데, 예. 그 친구들이 누군지 나중에 알려지게 되면 제가 뭐 매점에서 빵이라도 하나 사드릴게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런 실망, 아니, 그런 기대에 저버리지 않는 사람 되도록 노력할게요.
와, 진짜 선생님의 답변을 듣고 진짜 제가 오히려 더 감동받았어요, 진심.
감사합니다. 네.
네. 사실 선생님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저희도 선별하기 매우 힘들었는데요.
그 많은 메시지 중에서 저희가 선별한 익명으로 전해주신 메시지들입니다. 학생들에 대해 생각해 주시는 게 느껴지고 다정한 듯 다정 아닌 다정 같은 말투라서 좋아요. 항상 같은 자세로 우리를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동적인 말들이 많고 다 진심인 게 느껴져서 저까지 훈훈해지네요.
선생님, 학생들의 메시지 어떻게 들으셨나요?
뭐 정말 여기 같이 있으면 정말 안아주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고요. 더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네요. 예, 이거 제가 고등부를 떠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네. 남아있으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지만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내년에도 한번 남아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너무 고맙습니다, 쌤.
계속 계속 좋은 선생님 될 수 있도록, 교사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스스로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내년에도 저랑 소연이 담임 선생님 해주실 거죠?
뭐 그럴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죠.
네, 학생들의 이제 메시지가 많은 만큼 선생님에 대한 질문도 정말 정말 많았는데요. 시간 관계상 그 중에서 딱 3개만.
여쭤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많이 겹쳤던 질문이죠.
네.
선생님께서 교사라는 직업을 또 그 속에서 역사라는 과목을 고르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역사 쪽으로 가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뭐 여러분도 느꼈겠지만 부모님이 어렸을 때 어떤 책을 읽혔느냐 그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저는 부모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역사책을 좀 많이 읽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역사과 아니면 안 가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대학도 그렇게 해서 역사과로 진학을 했는데 현실적인 벽에 부딪힌 거죠. 역사라는 과목을 전공해서 과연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역사라는 과목을 가지고 어떻게 이 공부한 걸 전공을 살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죠. 대학교 다닐 때. 근데 그 과정에서 아주 운이 좋게 제가 이제 역사 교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절차를 밟았었고요. 그리고 또 아주 운이 좋게 대학 졸업하자마자 교사가 돼서 지금까지 계속 교사 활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역사 과목을 좋아했었고 이걸 가지고 평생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교사란 직업이 그런 저의 생각을 실천하는데 어찌 보면 가장 최적의 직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앞에 서가지고 한국사를 가르치고 있게 된 겁니다. 굉장히 보람을 느껴요. 제가 좋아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으니까 예, 상당히 보람차게 느끼고 있습니다.
진짜 선생님이 역사를 안 가르치셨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선생님만큼 그렇게 한국사를 잘 설명해주는 선생님이 처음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요.
또 너무 말이 많지 않나요, 제가 근데?
아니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쌤 설명하실 때마다 약간 좀 역사가 딱딱하게 안 느껴지고 좀 이야기의 흐름? 물의 흐름대로 막 이렇게 계속 설명을 해주셔서 진짜 이해하기 쉬워요. 쏙쏙 들어가요, 내용이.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하려고 저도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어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입 다물면 여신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제자, 좋은 학생은 무엇을 가진 학생인가요?
좋은 학생이요?
네.
뭐 단순히 공부를 잘하고 말을 잘 듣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자기의 주관을 가지고 뚜렷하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을 계속 가지고 있고, 매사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좋은 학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KIS에는 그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저는 수업하기도 어찌 보면 되게 편하고요. 했던 학교보다 되게 편하고 이 친구들이 앞으로도 잘 될 것 같다 이런 식의 희망도 많이 갖고 있고, 예, 그러고 있어요. 저도, 예, 아이를 키우면서, 예, 그런 하나의 자기 스스로 자기를 사랑하고 그 자기 사랑 실제로 이제 자기 능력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정말 훌륭한 학생인 것 같아요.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저도 그런 제자가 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요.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정말 많이 들어온 질문인데요. 선생님, 교사 생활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이나 에피소드는 무엇인가요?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과 에피소드요. 여기서 겪은 친구들이에요. 사실 한국에서 있을 때는 남고 친구들이다 보니까 사실 그 친구들하고 뭐 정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 심지어 정말 사이가 안 좋았던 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종업식 때 제대로 인사도 안 하고 그냥 휙 가버리는 그런 친구들이 있었을 정도로 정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여기 와서 정말, 아, 이럴 수도 있구나. 교사와 학생들의 관계가 이럴 수도 있구나. 그런 걸 느끼면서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었어요. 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지내고 있죠. 여기 온 게 저한테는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예, 인생에 다시 없을 기회라 생각합니다.
저희로
그 KISBS 학생들이 다 저한테는 매우 소중한 기억이에요. 한국에서 이런 거 안 했었거든요. <laughs>
<laughs> 저도 선생님 만난 게 저의 최고의 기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11학년 올라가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네, 이거.
벌써 마지막 코너네요.
네.
아, 그러게요. 너무 아쉽지만 동시에 기대가 되는데요. 소연 씨, 이번 코너 속 코너는 무엇인가요?
마지막 코너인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선생님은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하는 코너입니다.
마치 메시지는 사랑을 싣고처럼요.
네.
맞습니다. <laughs> 메시지가 어떤 사랑을 실을지는 들어봐야겠죠?
네.
선생님, 호치민시 한국국제학교 학생들에게 지금 집에서 열심히 과제를 하고 있을 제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신가요?
네. 있죠. 예. 특히 다른 학년은 모르겠지만 10학년은 지금 텀방학 때 해야 되는 과제나 아니면은 경시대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 제가 몇 개를 얹은 꼴이 돼서 상당히 미안하기도 한데요. 이런 것들을 겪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KISBS 학생들은 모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그걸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다는 걸 지금 제가 이 학교 3년째인데 계속 이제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상당히 어렵고 힘든 시기일 수도 있어요. 마치 터널로 치면은 끝이 안 보이는 깜깜한 시기, 정말 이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터널 안에 있습니다. 분명한 건. 터널 안에 있지만 끝이 보이기 시작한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밝은 세계로 나갈 수 있다. 그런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버텨내시길 바라고요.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우리 힘냅시다. 열심히 합시다. 여러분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저도 더 열심히 수업 준비하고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곧 다시 만나요. 보고 싶습니다. 꼭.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아, 보고 싶습니다, 진짜.
네, 정말 보고 싶습니다. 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교사가 학생이 없으니까 교사 같지가 않아요. 예, 교사는 학생이 있어야 교사거든요. 근데 학생이 없으니까 내가 교사인지 아니면 인강 녹화하는 유튜버인지 <laughs> 헷갈릴 정도이거든요. 우리 얼른 다시 만납시다. 그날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선생님 보고 싶어요.
예, 보고 싶습니다, 정말.
정말 보고 싶습니다.
예, 네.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얼른 만납시다.
네.
네.
아, 근데 아쉽게도 한규철 선생님과 함께한 고품격 게스트 방송 언티처블 All About Our Teachers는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정말 한규철 선생님의 모든 것을 알게 되셨나요?
저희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두 번째 게스트분과 함께 만나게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함께 해주신 한규철 선생님의 인생곡 신해철의 그저 걷고 있는 거지 듣고 오늘 라디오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라디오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얼른 만나요. 얼른 만나요.
난 한 번쯤 저 산을 넘고 싶었어. 그 위에서면 모든 게 보일 줄 알았었지. 하지만 나 별다른 이유 없어. 그저 걷고 있는 거지. 해는 이제 곧 저물테고 꽃다발 가득한 세상에 환상도 오래전 버렸으니. 또 가끔씩은 굴러떨어지기도 하겠지만 중요한 건 난 아직 이렇게 걷고 있어.